자, 네, 여러분. 오늘 6학년 2학기 마지막 단원입니다. 원뿔 그리고 원기둥 구에 대해서 알아보는 교과서 미리 보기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우주에 무엇을 그릴 수 있을지 공간을 그린다면 여러 가지 행성, 위성, 우주선 등을 볼 수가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이런 도형을 이용해서 그려볼 수 있을까? 그러려면 우리는 원뿔, 원기둥, 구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입체 도형, 특히 원뿔, 원기둥, 구 이런 것들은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 5단원에서 또 원의 넓이에 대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1학기 때 뭐 배웠죠? 네, 원기둥이 아니라 각기둥, 그리고 각뿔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이제 각에서 이 앞에 있는 뿔, 기둥 앞에 원이 붙었죠? 이 성질에 대해서 각기둥, 각뿔을 연결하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고요. 새로운 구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알아볼 게 원기둥입니다. 선생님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된다고 했죠? 네, 이 중에서 원 모양의 기둥인 것과 각 모양의 기둥인 것을 구분해서 배우고 이렇게 원 모양을 가진 입체 도형을 원 기둥이라고 한다. 자, 이 용어 정의에서도 그 모양을 대충 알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원기둥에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두 면이 있어야 되고 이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해요. 자, 위에 있다고 해서 윗면은 아니고요. 밑에 있다고 해서 밑면 아니에요. 무조건 기둥에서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것 밑면이 아니라 평행하고 합동인 두 면은 밑면이란다. 우리 이거 각 기둥에서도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리고 높이를 재는 방법, 이렇게 삼각자와 직각자와 긴 자를 이용해서 높이를 잴 수 있는데 이 두 밑면의 수직인 선분, 두 밑면의 수직인 선분의 길이를 우리는 무엇이라 한다? 높이라 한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반쪽 모양 이 사각형을 둘둘둘둘둘둘 돌리면 하나의 입체도형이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할까? 뭔지 여러분 예상하시겠죠? 예, 원기둥이겠죠. 그러면 이 원기둥을 전개도, 우리 각뿔의 전개도, 각기둥의 전개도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맞아요. 이제 여러분 프링글스 같은 원기둥 모양의 과자 상자를 잘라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두 개의 밑면이 존재하고 높이가 있으며 이때 이 잘라서 펼쳐놓은 그림을 우리는 전개도, 무엇의 전개도? 원기둥의 전개도라고 한답니다.
그럼 두 개의 밑면이 있어야 되는데 해당하지 않는 전개도를 골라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재밌는 것은 우리가 지난 단원에서 원주 구하는 방법, 그 다음 이 원의 둘레가 어떻게 구해지는지 이걸 구했었죠. 그런데 그걸 이용해서 원기둥의 전개도의 각 길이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딱 접착 풀 붙이는 부분, 이 부분이 원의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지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네, 여기 밑에 있는 빨간 부분과 원의 둘레의 길이는 같겠죠. 왜냐면 완벽하게 기둥으로 합쳐지기 위해서는 남는 그 길이가 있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서 원기둥을 이렇게 전개도로 직접 그려보는 시간도 가질 겁니다. 그 다음에 원기둥 배웠으니까 그 다음 차례 누구죠? 원뿔이죠. 우리 꽃갈 모자도 있고 베트남 사람들이 쓰는 모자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들의 입체도형 우리 뭐라 한다? 원뿔, 각기둥, 각뿔 아니고 원뿔이라 한다. 그래서 이때 옆면, 원뿔의 꼭지점, 밑면 각각 지칭하는 용어도 이제 여러분 알게 되실 거고요. 그러면 원기둥과 원뿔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높이와 모선이라는 새로운 용어가 등장해요. 모설이 아니고요. 모선. 모선은 뭘까? 그 다음 알게 되는 게 우리 구에 대한 특성입니다. 자, 우리가 익숙한 배구공, 야구공, 축구공, 농구공 이런 모양의 입체도형 우리는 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체육 시간에 선생님 저건 구 모양이네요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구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그리고 구에 각각 지칭하는 바는 무엇일까? 이 용어에 대해서도 배우게 될 겁니다. 선생님과 함께요. 자, 그렇게 우리가 여러 가지 원기둥, 원뿔, 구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건축물 또한 일종의 입체 도형인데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델프트 공대 도서관이 이렇게 생겼네요. 무슨 모양인가요? 그렇죠. 원뿔 모양이네요. 피사의 사탑, 아주 유명하죠? 넘어질 듯 넘어지지 않는 피사의 사탑, 원기둥 모양입니다. 그 다음 브뤼셀 아토미움이라는 곳에는 이런 모양이 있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다양한 모양으로 건축물을 구상하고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야, 지금은 그림에 그릴 수밖에 없겠지만 아니면 직접 여러분이 사탕수수, 수수깡이나 아니면 스티로폼, 이쑤시개 등을 이용해서 건축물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이제 도전수학에서는 원기둥의 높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원기둥의 전개도를 직접 그려보다 보면 아, 이 원기둥의 높이란 부분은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를 말하는구나. 두 개의 밑면 위에 있다고 밑면이 아닌 것은 아니라고 했죠? 두 개의 서로 합동하고 평행하는 두 면을 우리가 밑면이라고 하는데 이 밑면을 가지고 옆면을 가진 이 도형들은 어떻게 높이를 구할 수 있을지 여러분이 생각한 방법으로 이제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한테 그냥 종이만 주고도 만들 수 있는 원기둥과 만들 수 없는 원기둥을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직접 또 만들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이런 일상생활의 물건들에서 도형의 개념을 알아내고 이제 그것의 각 부분의 이름도 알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 빈칸에 어떤 말을 써넣어야 할지 수업 시간에 전부 다 배울 거예요. 그래서 입체 도형에 대한 설명이 옳고 그름도 판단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원뿔의 높이와 모서는 각각 어느 부분이고 주어진 그림에서 몇 센티미터인지 그 수치도 알아낼 수 있고요. 자, 아까 얘기했던 원기둥을 이렇게 전개도로 직접 그려보는 것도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원기둥 원뿔 구를 이용해서 굉장히 많은 행성의 모양인데 보니까 여기 있는 토성도 일종의 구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주선도 여러분이 원뿔 모양을 이용해서 인공위성을 만들어 쏘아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각각이 생각하는 우주 공간을 그려서 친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번 단원에서 배우는 내용인 원기둥, 원뿔, 구에 대해서 여러분이 각각의 지칭하는 바와 그 다음에 그것의 전개도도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만 원뿔의 전개도는 이번 단원에서 다루진 않아요. 우리가 1단원에서 각기둥과 각뿔에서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 각기둥 각뿔을 지칭하는 부분과 원기둥 원뿔 구를 지칭하는 각각의 부분이 헷갈리지 않도록 여러분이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